오백 년 전 스페인은 공포와 미신이 모든 것을 지배했습니다. 인간의 꿈은 모조리 말살된 시대였죠. 그때 한 남자가 명예와 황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했던 신의 영광을 위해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 미지의 바다를 건너기로 합니다. 드넓게 펼쳐진 바다의 수평선, 그 아래로 미끄러지듯 점점 사라지는 배 한 척. 한 남자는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What does that tell you?
저게 무슨 뜻인지 알겠니?
It's round.
지구는 둥글다는 거야. 나는 저 바다를 넘어 새로운 세상으로 가볼 거란다. 그의 이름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항해가 콜럼버스입니다. 미지의 대륙을 찾아 나선다는 것은 무모한 도전 정신 외에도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일이었죠. 항해를 위한 배, 선원, 식량, 무기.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여정을 견디기 위한 준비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콜럼버스에게는 스폰서가 필요했는데요. 포르투갈과 프랑스의 항해 지원을 요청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하고 맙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스페인의 이사벨 일 세 여왕을 찾아갑니다. 당시 스페인은 팔백 년 가까이 계속되었던 이슬람 지배 세력을 제압하고 이베리아 반도를 카톨릭 세력으로 통일한 후였습니다. 이사벨 일 세와 왕 페르디난도 이 세는 카톨릭 부부왕이라 불릴 정도로 신앙에 철저한 군주였는데 콜럼버스의 제안을 받고 신대륙 개척으로 얻게 될 막대한 부는 물론이고 나아가 이교도들에게 카톨릭을 전파해 개종시켜야 한다는 광적인 집착 또한 한몫을 했습니다. 당시 스페인 교회의 성직자들은 포르투갈 교회에 대한 경쟁의식으로 더 넓은 선교지를 필요로 하기도 했죠. 그들은 콜럼버스를 지지하며 함께 여왕을 설득했고 결국 이사벨 여왕은 콜럼버스를 등용하게 됩니다. 당시 육류를 좋아하던 유럽인들에게 인도산 향신료는 금과 맞먹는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도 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고 냉장고가 없던 시절 고기의 보관성도 높여주는 후추의 인기는 굉장했습니다. 만일 인도만 찾을 수 있다면 향신료 무역을 독점해 막대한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상황이었죠.
콜럼버스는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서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인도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은 지구의 둘레를 실제보다 일만 킬로미터를 짧게 계산한 착오였죠. 그래서 그가 처음 도착한 곳은 지금의 중남미인 카리브해 연안이었는데 그는 죽을 때까지 이곳이 인도의 한 부분으로 생각했고 서인도 제도라고 명명하게 됩니다. 십자가 돛을 높이 세운 콜럼버스의 배가 도착했을 당시 아이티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푸른 숲이 펼쳐진 아름다운 섬이었습니다. 원주민 타이노족은 처음 보는 백인들을 환대하며 마음을 열고 그들에게 음식과 물자를 아낌없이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콜럼버스는 전혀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건장한 체격과 아름다운 용모를 지닌 남녀 원주민을 보고 노동과 성적 착취를 위한 노예로 부려야겠다고 마음먹은 것이었죠. 콜럼버스는 유순한 원주민들을 순식간에 폭력으로 제압하고 노예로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콜럼버스는 신대륙에서 황금을 캐낼 것이라는 망상에 부풀어 있었기 때문에 원주민 노예들에게 집요하게 황금을 요구했죠. 그러나 아이티 섬에는 콜럼버스의 야욕을 채울 만한 금광이 없었습니다. 황금을 찾아 헤매던 원주민들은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는 없었죠. 이에 격분한 콜럼버스가 원주민의 코와 손목을 자르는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심지어 살아있는 원주민을 개 먹이로 던져주거나 검술 시합용으로 쓰는 만행은 일상이었을 정도로 빈번한 일이었습니다. 콜럼버스가 이러한 만행을 거리낌 없이 저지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신의 대리인을 자처한 교황의 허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사백오십 년 교황 니콜라오 오 세는 성스러운 교서를 내려줍니다. 아프리카인을 노예로 만드는 것은 성스러운 전쟁이다. 그러니 이 성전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대사를 주기로 약속한다. 보통의 면죄부가 특정 죄만을 사해주는 데 비해 전대사는 모든 죄를 사면해 주었기 때문에 군인들의 참전을 독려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명분은 없었던 것입니다. 교황의 교서에 따라 원주민에게 잔인한 폭력을 휘두르는 것은 카톨릭 세계의 당연한 상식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사고방식에 따르면 예수를 알지 못하는 신대륙의 원주민은 사람 이하의 존재이기 때문에 원주민의 재산과 생명을 강탈해도 전혀 죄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콜럼버스가 일 차 원정에서 재물과 원주민 노예를 스페인으로 데려왔다는 소식은 유럽 전역으로 퍼지게 됩니다. 일확천금의 탐욕을 품은 유럽의 국가들은 콜럼버스가 열어준 바닷길을 따라 앞다투어 아메리카 대륙으로 몰려들게 됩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에게는 전무후무한 재앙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그 가운데 사탕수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단맛을 내는 재료가 꿀밖에는 없었는데 아이티 섬에서 재배되는 사탕수수에서 설탕이 만들어지자 사람들은 이 하얀 가루에 열광했습니다. 열대성 기후의 고온다습한 아이티 섬은 열대성 식물인 사탕수수를 재배하는 데 최적의 조건이었고 막대한 이익을 남길 수 있는 설탕을 생산하기 위해 침략자들은 아이티의 사탕수수 농장을 만드는 데 혈안이 되었던 거죠. 그 결과 콜럼버스가 도착할 당시만 해도 삼십만 명이던 원주민이 오십 년간 계속된 학살과 침략자들이 전염시킨 병에 시달린 후에는 불과 이백 명밖에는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섬 아이티는 유령섬이 되었습니다. 인구가 줄어든 아이티에는 인력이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침략자들은 자신들이 죽여버린 아이티 원주민을 대신할 새로운 노예를 찾아서 아프리카로 향했습니다. 이른바 노예 사냥이 시작됩니다. 동이 트기 전 어둑어둑한 새벽, 안개에 둘러싸인 원주민 마을, 땅을 뒤흔드는 폭음이 들려옵니다. 전문 사냥꾼들이 원주민을 유인하기 위해 난사한 총소리입니다. 놀란 원주민들이 뛰쳐나오고 때를 기다린 사냥꾼들은 보란듯이 원주민에게 총을 쏩니다. 미처 사람이 빠져나오지 못한 집에는 불을 지릅니다. 순식간에 원주민 마을은 생지옥이 됩니다. 사냥꾼들은 겁에 질려 달아나지 못한 원주민에게 수갑과 족쇄를 채운 후 십자가 깃발을 높이 세운 배로 끌고 갑니다. 원주민들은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어 생면부지의 섬으로 끌려가게 되는 거였죠. 하지만 곧 그들은 그 섬에 가는 것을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장 그 눈앞에 지옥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예 상인들은 많은 이윤을 얻기 위해 최대한 많은 노예를 배에 실었습니다. 사백오십 명 정원인 배에 육백 명 이상을 실었습니다. 길게는 육 개월이 넘게 걸리는 항해였죠.
햇빛이 전혀 들지 않는 캄캄한 배 밑창. 일 인당 가로 사십 센티미터, 높이 오십 센티미터의 공간. 돌아 누울 수도 일어나 앉을 수도 없었습니다. 절인 생선처럼 차곡차곡 쌓인 원주민들. 동물을 학대하는 농장에서나 볼 법한 처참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들에게 원주민 노예는 곧 돈이었기 때문에 음식이라고도 할 수 없는 것을 최소한으로 배급합니다. 묶여있는 상태로 대소변을 배설하니 전염병이 창궐했고 병이 들면 즉시 바다에 버려졌기 때문에 식인상어는 항상 노예선을 따라다녔습니다. 겨우 목숨을 부지한 원주민들을 기다리는 현실은 더욱 비참했습니다. 노예선이 도착한 곳은 아메리카의 사탕수수와 커피, 목화 농장. 원주민들은 이곳이 어딘지, 왜 잡혀왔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살기 위해 복종할 뿐이었죠. 먼저 노예 시장에서 흥정이 끝나면 노예의 벌거벗은 몸에는 그들을 구입한 회사의 낙인이 선명하게 찍혔습니다. 당시 노예 노동의 참상은 포르투갈의 예수회 수도사 안토니오 비에이라의 강론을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천육백육십삼 년 그는 브라질의 사탕수수 농장에서 노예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당하는 고통은 예수께서 당한 고통과 같다. 예수께서 하루 종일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니 너희들의 수난도 낮이나 밤이나 계속되리라. 예수께서 벌거벗으셨으니 너희도 벌거벗었다. 너희들은 굶주리고 고문당하고 모욕을 당한다. 이로써 너희들은 예수를 따르고 있다. 너희는 순교자들이다. 이 포르투갈 수도사의 말은 확신에 차 있었으나 정작 노예들은 포르투갈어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예수처럼 벌거벗으라고 했으나 정작 자신의 수도복은 벗지 않았고 예수처럼 고통을 당하라고 했으나 정작 자신은 아무런 노동도 하지 않았죠. 가혹한 노동을 이기지 못한 노예들은 평균 칠 년 안에 죽어나갑니다. 아프리카 노예들을 실어날랐던 배 이름 중에 좋은 배 예수가 있었죠. 원시림의 풍부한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살던 원주민들은 좋은 배 예수를 타고 생지옥과 같은 아메리카 농장으로 끌려갔고 끔찍한 노동과 학대 끝에 비참하고 고단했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좀비라는 단어가 바로 여기에서 만들어집니다.
살아있는 시체를 뜻하는 좀비는 원래 노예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좀비는 아이티 섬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아프리카 콩고의 은잠비라는 단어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그 원주민들이 아이티 섬으로 끌려오면서 영혼 없는 노예라는 뜻으로 바뀌어진 거죠. 아프리카에서 사용하던 단어가 망망한 대서양을 건너 아이티 섬으로 전해져 비참한 노예 실화가 만들어지기까지 그 배후에는 십자가 돛을 높이 세운 노예선이 있었던 것입니다. 대중문화에 익숙한 아이콘 좀비. 흔히 공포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컨텐츠이기도 한데요. 좀비를 사람들이 만들어낸 픽션 캐릭터라고 아마 많이들 생각하셨겠지만 좀비의 탄생은 이렇게 역사적인 배경과 깊은 관련이 있었네요. 그동안 호러 영화의 단골 소재로 사용되었던 좀비. 얼굴 이곳저곳이 뭉개진 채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듯 텅 비어버린 눈을 하고 기괴하게 비틀린 팔다리를 무겁게 끌고 다니는 좀비. 영화에서 묘사한 좀비의 모습이 아마 원주민 노예들의 비참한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카톨릭 침략자들로 얼룩진 아메리카, 아프리카 원주민들의 슬픈 역사. 더 이상은 좀비 같은 몰골로 죽어간 원주민 노예들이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그들 옆에서 세련된 옷차림을 갖추고 문명인 행세를 했던 두 얼굴의 카톨릭 광신자들이야말로 호러 영화의 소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